그리고 음, 레시피를 찾아보자.
야, 헬로.
끝내 임명을 거부했습니다. 본회의에서 임명동의안 표결을 마치고 대통령이 재판관을 임명해야 하는데 한 전 총리는 표결 삼십 분을 앞두고 이미 여야 합의가 끝난 재판관들에 대해 또 합의를 요구했습니다.
아이고. 윙, 윙. 윙. 윙.
이후 한 대행에 대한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최병묵 권한대행이 정계선, 고한창 후보자를 임명했고 마홍선 후보자 임명은.
너 이름이 뭐니? 어, 나 이제 씻고 침대에 올라가는데.
어. 이 영상, 영상이지? 내, 내 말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사진. 아버지.
싸우지 마라. 나는 간다. 근데 이게 닭이가.
<laughs> 닭들이 막.
다 부숴봐라.
어.
죽여라! 짜!
어머머머, 조심해.
왕! 왕!
저거 저거 이제 많이 못 기가 많이 죽었다.
어, 닭이 막.
응.
저기도 닭이 아니야?
<laughs> 닭 새끼가 이 앞에 다 또 닭이가
쟤 뭐야? 쟤도 닭이야? 야, 나와! 다친다.
또 있다.
어딨노?
또 있다.
아, 정말.
비라 비라 비라.
나온나? 다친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조난되는 거지. 그럼 일하러 안 가도 된다.
갇혔다. 누나 근데 그 박서진 장구 시인 그거 알아?
그게 뭐야? 장구 시인이 뭐야?
어, 장구의 시인 박서진.
아, 장구의 신! 아, 장구의 시인이라고 들었어.
장구 그 뭐 그거 뭐고 그 뭐라노 자기만의 갖고 있는 그거 뭐라 저작권.
원래 박서진이 아니고 원래 효 효진이었거든.
구절초?
아, 안 된다, 그거. 요런 누나 옆에 있어. 잘 써. 자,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자.
야 바람이자 행신바냐 바람이자
합장해라, 합장. 합장해라.
아재 아재 바라스냐. 어 가자
응. 누나가 들게 나머지.
가자.
태림이 조심해서 내려가. <laughs> 아, 너무 좋다.
어? 할머니가 부셔 먹게.
맛있어?
근데 수빈이는 거야 이거?
몰라?
요, 요 안에 넣어야지, 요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되나?
음. 그러면 안 묶어지잖아. 풀리잖아. 야도 같이 한 줄로. 그래가지고 동그랗게 했지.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크게. 요리, 크게 요 안으로. 그렇지, 그렇지. 크게 요 안에. 요 안을 넣어가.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갖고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아,
안 되는데?
봐봐. 이게 동그란.
이 뭐야 이거?
아니, 이제 이게 동그라미 아니라 다시 동그라미.
이게 뭔가 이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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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걸 자꾸 이걸 생각하지 말고 이건 하나. 이것도 하나.
어렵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렇지. 어, 동그랗게 넣어라. 요 안을, 요 안을, 크, 큰 거 요 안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가?
아니, 맞, 어, 동그란 하나. 그렇지, 그렇지.
땡겨.
그래, 땡겨. 그렇지.
오, 다시 한번 혼자 해봐.
다시 한번 더 해봐라. 한 번 더 해보자. 그럼 더 재밌다. 자, 한 번 더 해보자.
갖다 버려.
그, 근데 그,
지금 연천, 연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Yeoncheon is now approaching. 지하철, 버스 운송 전문 기업 웅진텔레콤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어, 향기가 약간 살짝 두려운 향기가 나는데. 음, 맛있어. 음, 돼지밥. 맛있습니다.